그러니까 신천지를 왜 다니냐고. 응? 신천지를 다녀서 성폭행을 성폭행을 당하고, 응? 그 뭐야, 그 뭐지? 신용카드 만들어서 한도액 이빠이, 응? 해갖고 뭐, 응? 돈, 돈 날리고 또 뭐가 있다나. 아무튼 이단에 빠지는 사람들은 그, 그 뭐야, 그 다단계도 다단계 나름인데 그 사람들이랑 너무 비슷한 것 같아요. 응? 안 그래? 내가 한 번은 이제 친구가 음, 다단계 빠진 줄 모르고 어, 내가 백수 때 엄청 백수면은 청년 때 백수면은 엄청 진짜 뭐 진짜 일이 급하, 급하니까. 응? 근데 내가 생각했을 때는 급할 것도 없어. 지금 내가 이제 오십이 넘은 어, 부모 세대가 돼 보니까 급할, 급할 게 없는 거야. 그냥 되면 하고 말면 말고 뭐, 응? 몇 년이 되든 그냥 놀아라. 나는 너무 요- 그렇게 이제 여유롭게 생각하는데 그때는 왜 그렇게 이제 성질이 급하니까 청년들이, 응? 막 그냥 당장 일 안 하면 뭐 잘못될 것 같고 막, 어? 돈도 돈이지만은, 응? 그 백수 좀 면해보고 싶어가지고 걔가 한 번은 내, 내가 백수로 있는 걸 알고서는 이렇게 허연 게 많이 묻었대. 취직시켜주는 거란 거라. 그래 갔어. 갔더니 글쎄 웬 저기 뭐 상담을 한다면서 뭐 논팽이들이 많더라고. 응? 논팽이들이 막 나보다 한 열 몇 살 많은 아저씨가 어? 그 뭐 뭐 뭐 얘기를 하는데 우리 친구랑 나랑 앉혀놓고 딱 들어보니까 다단계인 거라 다단계. 그래가지고 듣자마자 내가 뭐라 그랬냐면은 나 그런 거 안 해요. 그랬어. 그랬더니 대뜸 욕을 시작하는 거야. 이 년 전년 쌍년 막 대뜸 욕을 하기 시작하는 거라. 나 그런 욕을 처음 들어봤어. 응. 어, 세상에 나같이 귀하게 자란 에, 이 아가씨한테 그런 욕하는 새끼는 나 처음 본다니까. 응. 어, 그랬는데 걔는요. 친구가 욕을 먹고 있는데도 아무 항변을 안 하는 거야. 나는 걔를 친구로 생각했거든요. 근데 지금 와서 생각해보니까 친구가 아니라, 아, 걔는 나를 팔아먹을 요량이었던 거라. 친구가 아니라. 음. 결혼할 때도 나를 안 부르더라고. 어. 근데 이제 좀 그런 애들이 좀 성적으로도 좀 성적인 타락도 같이 와요. 왜냐하면 애들이 너무 해프기 때문에. 해프다는 게 뭐냐면은 너무 자기를 낮게 낮게 봐. 낮게. 예. 아, 그게 이제 해픈 거랑 해프다는 거랑 같이 연결이 되는 겁니다. 예. 그래가지고 나는 그래도 이제 걔가 안 나오고 버팅기고, 버팅기고 있으니까 어, 그래도 좀 아, 손해보지 않게 잘 해볼 요량으로 나는 그래도 점잖게 아, 같이 쌍놈아 이런 얘기 안 하고. 내가 진짜 승질이 족같거든요. 어. 아니 나 우리 엄마한테도 막 소리 지르고 달려드는 년이. 응? 근데 이제 내가 일단은 참아보자 해가지고 참아본 거지. 거기서 또 어, 욕하는 거 들어보니까 또 강금폭행 뭐 별 희한한 생각이 다 드는 거라. 그래가지고 일단은 참아보자 그랬어요. 그래가지고 일단은 나왔습니다. 나왔는데 글쎄 길바닥에서 사람들이 싸우고 난리가 난 거야. 나 같은 꼴을 당한 거지. 어. 그래가지고 이제 남자들은 막 싸우고 난리가 난 거야. 막 멱살잡이하고. 예. 그래가지고요. 경찰이 막 경찰 백차가 막 오고 난리가 난 거라. 어. 그래가지고 야, 너 이런 데를 왜 다니냐? 계속 다녀야겠냐? 어? 나와라, 나와. 걔는 나보다 형편이 더 좋았어요. 왜냐면은 음, 부모님이 슈퍼마켓을 해요, 동네에서. 어? 그리고 이제 걔를 얼마나 부모님이 잘 키웠냐면은 그래도 걔는 피아노 학원을 다녀가지고 피아노 저기 전공 전공자는 아닌데 그 학원 선생을 한 거야. 그러니까는 걔는 어 학원을 차려도 돼. 피아노 학원을 차려도 되는 그런 수준이에요. 응? 생각을 해봐. 응? 근데 이제 에, 문의는 기독교인인데 기독교인인데 빛이 안 들어갔어. 성령과 개통 안 되고 빛이 안 들어가잖아. 그러면 깜깜해. 어두워. 자기가 이제 지갑에 얼마 갖고 있는지를 모른다. 어, 어. 그런 수준이라. 그래 맨날 이용만 당하는 거야. 응? 아, 나 입이 근지러워.
사귀기는 경찰놈하고 사귀었어요. 걔가. 길게도 못 사귀더라고. 근데 결혼은 또 자기 고향 친구놈하고 결혼을 동창하고 했다는 거예요. 나는 너무 순진해서 아무것도 몰라요. 음, 그때도 내가 아, 얘기만 그때 내가 무슨 얘기를 들었냐면 걔한테 응? 아이 말 안 할래. <laughs> 아무튼 지금 이제 내가 이제 아, 네, 우리 아들 장가 보낼 나이가 돼서 생각해 보면 아 그것이 그 경찰놈하고 무슨 일이 있었는 게 아닌가? 어. 결혼을 하는 애가 표정이 절대로 기쁘지가 않고 응? 나를 저기 경찰놈하고 이제 썸씽 있었던 사실을 아는 나를 초대를 안 했다. 자기 결혼식에. 예, 예, 이거예요. 예. 그래서 내가 어, 봤을 적에 이 이단에 빠지는 사람하고 어? 그 허황되게 막 그렇게 그 바람직한 저기도 많습니다. 그 자기만 좀 절제하면 상관없는 그런 다단계도 많이 있어요. 예. 그래가지고 이제 그 안 좋은 다단계는 뭐냐면 막 그냥 십만 원짜리 백만 원에 팔고 어? 그리고 뭐 피라미드 형식으로 해갖고 뭐 열 명 팔아오면 뭐 어? 뭐 무슨 관직을 줄게 <laughs> 막 이런. 아, 나 잘 몰라서 그렇게밖에 말을 못 하겠어요. 예. 예. 그래가지고 우리 할머니들은 뭐 약장사들한테 가갖고 뭐 그런 거 많이 사오잖아요. 매트나 뭐 그런 거. 어, 우리 할머니도 우리 시 시댁에 하나, 친, 그 저기 외 외할머니 집에 하나 그런 그 매트를 봤어요. 내가 전자파 차단인데 그 금색 은색. <laughs> 아 내가 너무 순진해요. 나는 순진한데 어, 왜 이렇게 나 같은 사람은 안 되는데 그 사람들은 그렇게 쉽게 넘어가냐. 어? 참 기가 막히네. 뭐 결론은 뭐 하나님이 도와주는 건데 미혹이다. 큰 미혹이고 착각이다. 미혹이고 착각이다. 어.
그것뿐이 아, 그거예요. 예. 미혹과 미혹의 착각에 빠지는 부류가 있다. 요즘 말세라 그런지 굉장히 아, 기승을 부린다기보다 옛날 게 지금 터져 나오고 있어요. 옛날에 있었던. 나는 우리 한국에 사이비 교주가 그렇게 많다고 그래요. 그런가 보다. 뭐 나는 아는 사람이 아무도 없는데 어, 어떤 얘기를 하는지 궁금은 한데 뭐, 나는 모르니까. 응? 그런가 보다 했어요. 근데 요즘에 이제 나오는 얘기를 보니까는 아, 너무 어처구니가 없다. 어, 너무 어처구니가 없고 이자들이 이야, 기가 막힐 따름입니다. 그래가지고 이제 최근에 내가 만난 여자 목사님이 하시는 말씀이 음, 저기 유튜브를 보다가 이제 아, 그분 설교를 듣는데 뭐라 그러면은 다 이게 이단으로 빠지는, 응? 자기가 자칭 예수다 그러고 이단으로 빠지는 이자들이 너무 많다. 어. 까딱 잘못하면은 이, 어, 이 길은 진짜 어, 그런 자들이 많다. 그렇게 하고 예수님께서 나를 이제 콜링하시면서요. 네. 어, 뭐라고 질문을 하시면, 하시냐면요. 어, 너는 뭐라, 예수 무당이 될래? 아니면은 어, 뭐라 그랬나요? 생각이 안 나네. 음, 제자가 될래 그러셨나? 예수 무당이 될 거냐 제자가 될 거냐 그런 어처구니 없는 질문을 하시더라고 나한테. 그래가지고 아니 지금 무슨 기분 나쁜 말씀을 그렇게 도대체가 이게 예수님이 하실 수 있는 말인가? 이게 도대체 뭐지? 그러면서 내가 어, 대답하기를 아니 지금은 말세고 예수님이 곧 오시는데 내가 까딱하면 지옥 가는데 내가 어떻게 그런 어? 예수 무당짓을 하겠어요? 라고 내가 반문을 했단 말입니다. 어? 아니 예수님 나 모르세요? 내가 얼마나 똑똑한지 나 몰라요. 응? 내가 얼마나 똑똑한데 <laughs> 그런 미친 짓거리를 내가 하겠어요? 어? 돈도 필요 없어 진짜. 이 시대는 진짜 말세는 돈 있으면 뭐 할 거야 여러분. 응? 돈 있고 큰 집 있고 좋은 자가용 있으면 뭐 할 거야. 어? 육육육 표 받으라고 난리를 치고 어? 은행 샷다운되고 여러분 생각을 해봐. 응? 집 뺏기는 거 순간이야. 응? 여러분 생각을 해보라고. 어?
예? 안 그래? 내 말 틀립니까? 아니 돈은 얻어 뭐하고 명예는 얻어 뭐할 거야. 응? 이제 다 필요 없어. 그러나 이제 예수님이 오실 때까지 이, 이 일상생활이 지속된다는 그런 성경 말씀이 있듯이 우리가 응? 필요하지. <laughs> 필요한데 어, 내가 지옥 천국과 천국 천국을 가야 되는데 어, 천국을 못 가고 지옥 지옥 지옥화가 맞바꾸는 그런 수준의 어? 돈과 명예가 필요하냐 이거야. 응? 내가 늘 말하지만 대가리 멍청한 새끼들은 싹 다 지옥 갑니다. 예. 내 말 틀려요? 응? 그래 내가 몇 달 전, 아, 몇 년 전인가? 전화 한 통화를 이제 에스오에스 전화 한 통화를 받은 그 통화가 진짜 지금 난생 처음 저기 하시는 여성분인데 피아노 친다면서 아, 우리 저기 찬양단 연습실에서 숙식 가능하냐고 어, 전화가 왔어요. 그래서 아, 안타깝지만 가능은 하지만 지금 내가 건물을 뺐다. 어, 빼라고 그러시다고 하나님이 빼라고. 그래서 뺐다. 그 다음에 코로나가 터진 거야. 그 다음에 내가 시월에 시월에 뺐어 건물을. 그 다음에 코로나가 터진 거야. 여성이 이 여성이 전화 이제 난생 처음에 이렇게 내, 내가 이제 안타까운 것은 그런 분들을 어, 도와줄 수 있는 음, 형편도 안 되고 그래서 참 안타깝고 어, 참 안타까워요. 이자들은 도대체 어디 가서 도움을 받아야 됩니까? 예? 벼랑 끝에 몰린 이자들은 도대체 어디 가서 어, 도움을 받아야 됩니까? 예. 어, 포천에 <laughs> 내가 선전해 줄게. 포천에 베델 금식 기도원을 가세요. 그러면은 먹고 자고 다 해결해 준다니까 가보시고 아, 목사님이 참 후덕하십니다. 예. 뭐 나름대로 다 맞고 틀리고 다 있어요. 예, 다 백 퍼센트 맞는 건 없습니다. 예. 그러나 어, 내가 보실 때, 볼 때는 참 사랑이 많으시고 어, 그러시, 그러신 것 같고 어, 그 정도면 훌륭하니까 어, 가서 기도 열심히 하셔가지고 어, 빛을 받으십시오. 예. 예수님을 만나세요. 예수님 만나면 끝납니다. 예. 끝나요. 예. 음. 마치겠습니다.